네, 오늘부터는 중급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급과정은, 아, 중급과정은 조건부 서식부터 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은 우리가 여기 아, 앞에 그 화면처럼 음, 셀 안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그래프를 또 놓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 색상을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칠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이름이 있고요. 이제 이렇게 그래프들이 이렇게 셀 안에 들어가게 하는데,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 여기 있는 데이터들이 없습니다. 나타나지 않죠? 마찬가지로 사분위표도 그래프를 보시면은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없는데 이렇게 화면상에는 보이도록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자, 어떻게 하느냐? 우선은 예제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고요. 옆으로 좀 이동해서 만들겠습니다. 홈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여기서 우선 여기 앞에 있는 그 국어 점수는, 국어 점수는 홈 메뉴에서 쭉 따라가시면은 조건부 서식이라고 있어요. 조건부 서식. 어떤 조건이 되면은 서식을 지정, 그 적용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더블 한번 클릭하시면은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여기 데이터 막대라고 있죠. 데이터 막대를 이렇게 가까이 대면은 벌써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 예쁘게 잘 나오죠. 색깔도 잘 나오죠. 자, 여기서는 녹색으로 이렇게 어, 클릭해 놓겠습니다. 자, 클릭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시각적으로 보면 벌써 이렇게 그 눈에 확 띄잖아요. 좀 더 길게 하면 더 확, 확연하게 보이겠죠. 숫자를 굳이 보지 않더라도 어, 그래프만 보더라도 이창합, 박청, 아, 박창합, 이영일이 국어 점수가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사용하면 도움이 되겠죠. 직장 생활하실 때 어, 그래프를 꼭 활용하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 점수는 이번에는 또 역시 조건부 서식 가서 여기 오시면은 여러 가지 들이 있는데 어, 새 규칙이라고 있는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새 규칙 하게 되면은 여기에 셀 값을 기준으로 모든 셀의 서식을 지정하는 방법, 다음을 포함하는 셀만 지정하는 방법, 그리고 상위, 평균, 그리고 고유의 중복값 서식 지정, 수식을 이용한 서식 지정. 여기는 기본적으로는 제공되는 것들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식, 그 다음 그 테마는 이제 수식을 사용한 서식을 지정하는 셀을 할 텐데, 이거를 좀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 테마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이어서 할 예정이고요.
자, 여기 보면은 클릭하시면은 두 가지 색조가 있고 세 가지 색조, 그 다음 막대, 데이터 막대라고 있죠? 데이터 막대 클릭하시고 미리 보기 보면 색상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자동으로 되는데, 어, 막대만 표시하는 법도 있고 이 색상을 넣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종류는 최소값 자동, 그리고 여기 보면은 숫자도 있고 백분율도 있고 많이 있죠. 어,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대값도 마찬가지로, 어, 선택할 수 있고 자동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막대 모양에는 칠을 하시냐, 뭐 그라데이션을 채울 것인가 선택할 수도 있고, 색상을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바꿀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확인하시면은 조금 전에 그랬던 거와 아, 동일한 그래프 형태가 나타나고요. 다시 가서 아이콘 집합이 있거든요. 아이콘 집합에 가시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맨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게 미리 보기 보이죠? 여기에 보면은 이 종류가 두 가지 종류 나와 있죠. 다섯 가지 형태로 나타내는 게 있고 네 가지 형태로 나타내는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네 가지 형태로 나타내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시면은 간단하게 나와지죠. 어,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적용이 됐기 때문에 어, 막대 그래프도 나오지만은 마찬가지로 이게 색상 두 가지가 중복돼서 나옵니다. 하나를 제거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는 가서 규칙 관리라고 했습니다. 관리 가시면은 여기 두 가지가 돼 있죠. 두 가지인데 어느 걸 우선순위로 올릴 것이냐고 했을 때 맨 위쪽이 우선순위로 적용이 됩니다. 때문에 어, 요거는 위아래 조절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아래에 있는 어, 데이터 막대를 어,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하고 적용하시면은 이렇게 어, 그래프가 나오죠. 두 번째는 어, 여기 있는 수학을 역시 아이콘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 집합에서 여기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앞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임의적으로 이렇게 또 수정할 수 있느냐, 범위값을. 그래서 가시면 규칙 관리 가고요. 여기에 더블 클릭 또는 이제 위에 보면 편집 있거든요. 편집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은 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은 팔십, 육십, 사십, 이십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값을 바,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꿀 수가 있어요. 뭐 오십, 오십 바꿀 수 있고, 그냥 사십, 삼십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겠죠. 삼십. 그래서 백분율로 어, 종류를 선택해 놓은 상태고요. 어, 숫자로도 가능합니다. 숫자. 여기가 오십오 뭐 쭉인데 이번에는 숫자로 바꿔볼게요. 숫자로 바꿔보고요. 다음 역시 꽉 찼을 때는 음, 여기 숫자로 봤을 때는 음, 구십 이상이면 꽉 차는 걸로 하고, 나머지 오십 정도면은 숫자로 오십 정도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숫자, 숫자 바꿔서 여기는 이십, 뭐 이 정도 값으로 해서 뭐 여기는 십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 적용 하면은 바뀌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로 조건부 서식 중에서 원하는 행을 이렇게 색상을 넣는 겁니다. 색상을 넣는 건데, 지금 여기에 보면 조건부 서식 눌러서 규칙 관리 갑니다. 규칙 관리 가서 선택 영역이라 했으니까 지금 현재 선택해 놓은 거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하나밖에 없죠. 여기 이게 아니라 전체 시트를 봐야 되니까 워크시트를 클릭하시면은 현재 워크시트 안에 지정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음, 삭제를 일단 하겠습니다. 기존 거를 삭제를 하고요. 자, 적용하고 이제 이 상태에서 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새 규칙을 넣는데 어, 맨 아래쪽에 보시면 수식을 사용해서 지금부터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수량이, 수량이 다섯 개 이상인 경우에는 어, 해당 행을 이렇게 색깔을 넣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는 어떤 수식이 들어가냐면은 첫 번째 그 위치가 맨 위에서 보면은 수량 기준이니까 에프 육이죠. 에프 육, 에프 육이, 에프 육이 뭐보다 크면 오, 오를 찾는 걸 할까요? 오로 찾는 걸 하겠습니다. 그래서는 오이면, 오이면은 서식을 채우기에 가서, 어, 여기에 색상을 이렇게 넣겠다라고 선택해 놓습니다. 확인. 뭐 물론 여기 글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하면은 그 해당되는 수량 다섯 개가 되는 곳은 그렇게 전부 다 여기 바뀌게 됩니다. 자, 확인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찍었을 경우에 에프 육은 에프 육이 오인 걸 찾아라. 에프 육이 오인 거니까 이거 일이죠. 그럼 밑으로 더 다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바뀌는 게 뭡니까? F, 어, 열은 바뀌지 않는데 행은 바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뀌어가는 부분들을 여기가 절대 그리고 상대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F는 변하지 않으니까 에프 사를 눌러서 한 번 더 누르면은 한 번 더 누르면은 나오죠. F에 달러, 달러 표시가 붙고 그리고 육이 붙죠. 자, F는 고정 맞죠? F는 고정이고 육, 칠, 팔, 구, 십 하면서 증가되죠. 요 상대 위치 값으로 이렇게 놔둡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요. 자, 실제 적용할 위치가 어디입니까? 시작이 에프 육이니까 시작되는 지점이 에프 육이니까 여기서부터 적용할 곳은 여기서부터서 밑에 아래쪽까지죠. 그래서 적용, 어, 대상은, 적용 대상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아래쪽에 어, 맞네요. 여기까지 적용하겠다. 그죠? 그러면은 에프 육, 그 에프 육이죠. 에프 육에서 오인지 아닌지를 내려가면서 확인하는데 적용 대상이 육이죠. 육에서 시작하는 거죠. 맞죠? 만약에 이게 오라고 하면은 이 결과값이 엉뚱한 곳에 색상이 칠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적용, 확인 누르시면은 역시 오라고 적혀, 아니, 오, 어, 지금 보니까 지금 오가 안 됐죠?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한다고 했지만 또 미스를 할 수 있으니까요. 보시면은, 아, 여기 있죠? 에프 오라고 적혀 있잖아요. 에프 오. 에프 오가 오라 조금 전에 제가 육으로 했었는데 다시 한번 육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맞죠? 다시 육 확인하고 여기 이상 없고요. 이상 없죠? 여기도 확인. 제가 다시 올라오죠? 한 칸 올라오죠. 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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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 규칙 관리에 가서 시트에서 적용 대상을 나는 이렇게 한 줄 전체를 하고 싶지 않다. 예를 들어서 C열 정도, 어, C열부터 해서 하고 싶다면 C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적용. 그러면은 C열부터 해서 적용이 됩니다. 확인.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처음에는 아마 어려운 부분이 이 조건부서식 규칙 관리 가시면은 여기에 에프 육이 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첫날 했을 때 절, 절대 위치값, 상대 위치값, 어, 표시, 표기할 때, 셀 위치값 표기할 때, 어, 요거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 그 강의를 다시 보시면은 이거 이해가 될 겁니다. 자, F는 고정시켜 놓고 내려가면서 육, 칠, 팔 해서 행이 바뀌니까 행만, 어, 달러 표시를 없애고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예, 확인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건부 서식이면 이렇게 두 가지만 예제를 가지고도, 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충분히, 충분히 업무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조금씩 눌러보면서, 어, 여기에 있는 것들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스파이크 라인입니다. 스파이크 라인은 새로 추가되는데요. 이전 버전부터. 예를 들면 이렇게 일 분기, 사업부별로 일 분기, 이 분기, 사 분기까지 있고 합계가 이렇게 있을 게 분기별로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그래프로 나타내려면은 이 상태 한 셀 안에 나타내기가 어려웠었거든요. 어려운 게 아예 그 불가능했죠, 거의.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은, 어, 나타낼 수 있을까? 그래서 만들어진 게 스파이크 라인입니다. 자, 스파이크 라인은, 어, 삽입 메뉴에 가시면은 여기 보면은 쭉 가시면은 꺾은선 그래프, 열, 승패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죠. 자, 꺾은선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를 나타내면은 클릭해서, 자, 데이터 범위니까 데이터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자, 일 분기부터 이 분기. 위치는 여기 제가 찍어놨으니까 그, 그대로 위치가 뜬 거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그래프 나옵니다. 육십에서 좀 내려갔다가 육십팔 개, 백이십 개를 판매를 했죠. 이 상태에서 밑으로 쭉 긁어주시면은, 음, 각, 어, 사업부별로, 사업부별로 수량, 판매 수량이 이렇게 한 셀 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머지도 보면은 여기에 스파이크 라인 색상이라든지 색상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표시색, 음수, 뭐 낮은 점, 높은 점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눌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니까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어, 또 필요하다면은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기능이라 생각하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직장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